안녕하십니까. 속여울 날씨가 많이 차가운되도 저희 연주회에 귀한 걸음 해주신 은빛 가족 및 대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단원 모두의 뜻을 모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합창단은 제15회 정기 연주회 이후 떠나지 않은 코로나19로 인해 3년간 정기 연주를 하지 못하다가 오늘 제16회 정기연주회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합창단 은비 메아리는 1999년 9월 고 천식원 경북대학교 총장님을 초대단장으로 하여 창단된 이후 한 번도 중단됨이 없이 계속 이어져 창단이 24주년의 역사를 가진 전국에서도 몇안 되는 실버 남성 합창단입니다. 평균 연령이 80이나 노래에 대한 열정이 많아 매년 정기연주회를 실시하고 경연 및초청유문연주회 72회를 출전하였으며 두 번의 전국대회에서 최고상인 대상과 우수상으로 장관 표창을 받은 바 있습니다. <laughs> 경연으로 오모열린음악개 출연과 대구 콘서트 하우스 대공연장인 그랜드볼에서 서울에서도 알아주는 메이스 심포니 오기스타라와 대화합을 이루는 협연을 하였으며 그 외에도 다섯 분의 프로와 같은 능력으로 우리가 출연을 하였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향고음악계에서 합창을 잘 만드는 지휘자로 정평이 나 있는 전효숙 선생님의 지도로 88세 이상으로 구성된 동창단을 비롯하여 지난날의 추억과 낭만을 되살려 보고자 정겨운 노래로 준비했습니다. 합창은 멜로디 아름다움을 넘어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는 화합의 예술입니다. 또한 합창은 여러 세 소리를 아름다운 천상의 멜로디로 엮어가는 최고의 음악입니다. 오늘 합창이 잘 어울리는 초경을 저녁, 저희 연주회를 통해 큰 힘을 받으시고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를 즐겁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이 단원들도 백석의 에너지를 받아 더욱 건강하게 합창을 이어갈 수 있도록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큰 박수로 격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 서로 성급하게 하시는 2024년 가빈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정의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 얼뻔에 받는 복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목이 조금, 조금 잠겨서 며칠 전에 우리 합창단 단어론들 같이 하다가 유명을 달리하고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은 단원이 있어가지고 마지막 곡이 충무곡으로 우리가 어메이 그레스를 불렀는데 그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목이 조금 잠겨서 제가 발음이 좀센찮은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